소니코리아 합격 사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가전업체로 최초로 한국지사를 설립한 소니코리아는 경쟁이 치열한 카메라, 오디오 시장을 선점한 외국계 기업 중 한 곳입니다. 오늘은 소니코리아 채용 서류 전형에 합격한 지원자의 스펙과 마케팅 주요 면접 질문 7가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자는 당시 외국계 기업 마케팅 직무로 입사하고자 하는 의지가 확고했습니다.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는 지원자가 가지고 있는 6개월 미만의 업무를 내용을 분석을 하여 지원자의 마케팅 직무에 역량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여러가지 사례를 찾아내어 이력서와 면접 답변을 준비했습니다. 소니코리아 마케팅 직무 서류 전형 합격 스펙입니다. 지방대학교 학사를 졸업했으며 마케팅 경력은 6개월 미만, 토익 점수는 없었습니다. 영어 소통 능력은 중하였으며 직무 관련 자격증은 없었습니다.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가 코칭해주는 취업 전략을 성실하게 잘 따라왔던 지원자는 단기간 내에 소니 채용뿐만 아니라 세 곳의 외국계 기업으로부터 면접 제안을 받는 쾌거를 거두었습니다. 외국계 기업 채용 마케팅 직무 주요 면접 질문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답변하시겠어요? 지원자는 자신의 희망했던 다른 산업의 마케팅 직무로 최종 합격하여 멋지게 자신만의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리쥬메이크는 합격을 위한 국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취업 시까지, 합격 시까지 신입부터 경력직 그리고 임원진을 위한 1:1 맞춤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리쥬메이크는 외국계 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외국계 기업 정보와 채용 정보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